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안 가운데 보내고 계신지요? 우리의 삶은 때로 눈에 보이는 현실과 마음으로 느껴지는 감정의 파도 속에서 길을 잃기 쉽습니다. 우리는 질문합니다. 믿음이란 과연 무엇일까? 보아야만 믿을 수 있는 것일까? 아니면 보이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것일까? 오늘 우리는 성경 속 몇몇 인물들의 삶을 통해 이 깊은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는 여정을 떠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각자의 삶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위로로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며 은혜의 통로가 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와 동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요한복음 20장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12 제자 중 하나인 도마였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흥분하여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고 외쳤지만 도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성과 경험을 믿음보다 앞세웠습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마치 오늘날의 우리 모습과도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증거를 요구합니다. 눈에 보이는 기적, 손에 잡히는 축복을 보여주셔야만 믿겠다고 말입니다. 그로부터 여드레가 지났습니다. 제자들이 다시 모여있을 때 문은 여전히 굳게 닫혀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의 상처를 직접 만진 도마는 그제야 무릎 꿇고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본질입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에 의존하는 믿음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이 복되다고 선포하십니다. 이제 마가복음 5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도마와는 전혀 다른 보지 않고도 믿었던 사람들의 놀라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셨을 때 무덤 사이에서 귀신 들린 한 남자를 만나셨습니다. 그의 안에는 군대라 불릴 만큼 수많은 악한 영들이 가득하여 그 누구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 한마디 말씀으로 그 사람을 얽매고 있던 모든 악한 영들을 내쫓으시고 그에게 온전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 소식은 온 동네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두려움과 놀라움에 휩싸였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 이후 예수님께서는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한 남자가 다급하게 무리를 헤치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의 이름은 야이로, 바로 그 지역 회당의 책임자였습니다. 당시 회당장은 오늘날로 치면 지역사회에 존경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체면도 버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 간절히 애원합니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아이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야이로의 말 속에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을 얹으시면 내 딸은 반드시 살아날 것이다. 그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즉시 그와 함께 그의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인파 속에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려 12년 동안 혈루증, 즉 하혈하는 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12년이라는 시간은 한 소녀가 자라 성인이 되는 긴 세월입니다. 그녀는 그 시간 동안 육체의 고통뿐만 아니라 율법에 따라 부정한 여인으로 낙인 찍혀 가족과 사회로부터 철저히 격리되는 아픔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가진 재산은 모두 의사들에게 허비했지만 병은 더욱 악화될 뿐이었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그녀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에 작은 믿음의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녀는 혼잣말처럼 되뇌었습니다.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모든 것을 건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그녀는 죽음을 각오하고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떨리는 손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12년간 그녀를 괴롭히던 병의 근원이 즉시 말라버렸고 그녀는 온몸으로 치유의 능력을 느꼈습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몸에서 권능, 즉 디나미스라는 강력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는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제자들은 어리둥절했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만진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여인은 두려움에 떨며 앞으로 나아와 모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율법을 어긴 죄로 돌에 맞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따뜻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바로 그 순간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달려와 비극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상상해 보십시오. 딸의 생명이 경각에 달린 상황에서 지체되었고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야이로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말을 들으시고 곧바로 야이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셨습니다. 집안은 이미 울고불고 떠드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비웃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죽음이라는 현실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비웃는 사람들을 모두 내보내시고 아이의 부모와 세 제자만 데리고 아이가 누워있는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리다굼, 이는 아람어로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12살의 소녀가 곧바로 일어나 걸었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자 절망은 소망으로, 슬픔은 기쁨으로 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 기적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합니까? 혈루증 앓던 여인과 회당장 야이로는 상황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병의 깊이, 죽음이라는 절망적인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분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입술로 믿음을 선포했고 행동으로 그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우리의 말에는 영적인 힘이 담겨 있습니다. 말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담아내는 그릇과 같습니다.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 감사의 말은 하나님의 능력이 흐르는 통로가 되지만 불평과 의심, 부정의 말은 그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과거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 그 말씀이 역사를 움직이고 제국을 다스렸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 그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 안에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과거의 상처, 작은 원망들이 모래알처럼 쌓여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통로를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막고 있는 모든 불신과 두려움의 찌꺼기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마음속으로 혹은 입술로 함께 고백해 봅시다. 나는 내가 느끼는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보는 현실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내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나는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입니다. 나는 주 안에서 강하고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와 그의 능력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시며 나의 죽을 몸도 살리십니다.
나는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 안에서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서도 나를 믿으십니다. 나는 그분의 기록된 말씀을 믿고 그분은 내가 기록하는 그분의 말씀을 믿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들으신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도마처럼 증거를 구하는 삶이 아니라 야이로와 혈루증 앓던 여인처럼 보이지 않아도 믿으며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관계 속에서 믿음의 말을 선포하십시오. 그리할 때 죽은 것 같았던 상황들이 다시 살아나고 막혔던 문제들이 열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